세금 회피, 주식 부정거래, 서류 위조 등의 의혹으로 송사를 치르고 있는 LG그룹 맏사위 윤관 블루런벤처스 BRV 대표가 야구장에 등장했습니다. 윤관 대표가 가족과 함께 프로야구를 보며 망중한을 즐기는 모습이 더팩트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윤관 대표는 자신을 둘러싼 탈세, 주식 부정거래 등의 의혹에 대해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윤관 대표는 아내 구연경 LG복지재단 대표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27일 오후 6시 30분 서울 송파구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LG트윈스와 한화이글스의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이들 가족은 구단 스태프의 안내를 받으며 1루 측 테이블석에 앉았고요. 윤관 부부는 경기가 시작되자 LG트윈스 유광 점퍼를 꺼내 입으며 야구광의 면모를 보이기도 했죠. 윤관 대표가 언론 카메라에 포착된 것은 오랜만입니다. 윤관 대표는 지난 2018년 고 구본무 LG그룹 선대회장 장례식에서 영정사진을 들고 운구차로 이동하는 모습이 찍힌 이후 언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이날 윤관 대표는 자신을 둘러싼 논란과 법적 혐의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먼저 다음 달 첫 재판이 열리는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와 관련해 그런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윤관 대표는 아내 구연경 대표가 주식 매입을 통해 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자신의 회사 BRV가 코스닥 상장사 메지온에 대해 투자를 추진할 것이라는 호재성 정보를 미리 제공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지방국세청의 판단이 내려진 이후 강남세무서가 종소세 123억 원을 청구했고 윤관 대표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진행되고 있다. 윤관 대표는 1심에서 패소하자 판결에 불복 항소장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윤관 대표는 아내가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제가 해외에서 번 소득에 대해 세금을 내라고 하는 것이라며 마치 탈세한 사람처럼 비치는 것은 지나치다. 이미 세금을 다 냈고 환급을 받고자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윤관 대표는 자신의 국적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는데요. 미국 시민권 취득 전 과테말라 국적을 만들 당시 서류를 위조했다는 의혹에 대해 과테말라 현지 시스템 문제로 국적 확인이 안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